주 하나님, 주께서 다윗을 사랑하시되 그의 모든 것을 사랑하셨고 그에게 복을 주시되 그의 생애뿐 아니라 자자손손 복을 누리게 하셨나이다. 주님은 그를 택하셨고 다윗은 주를 사랑하되 자기 자신보다 더 많이 사랑하였으니 그의 삶은 사랑뿐이요, 그의 삶은 믿음뿐이요, 그의 삶은 순종뿐이었나이다. 주님은 그런 다윗을 기뻐하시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그의 경외하는 마음에 복과 은혜를 주시되 영원한 언약이요 예수님에 대한 언약이니 다윗은 비록 죽었으나 그의 복은 끝이 없었나이다. 주님은 다윗을 사랑함 같이 그의 아들을 사랑하셨고 솔로몬에게 복을 주시되 전무후무한 복을 주셨으니 동서고금에 솔로몬같이 지혜로운 자가 없었으며 솔로몬과 같이 장수하며 권세와 부귀 영화를 누린 자가 없으니 수천 년이 흘렀어도 솔로몬의 축복이 회자되고 있나이다. 그럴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복은 편협한 인생들과는 다르니 은혜로 말미암을지라도 바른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로 인도하셨거니와 오직 믿음과 헌신의 옷을 입은 자가 걸었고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누렸나이다. 그러므로 주님은 주의 자녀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되 은혜의 저울에 다시고 믿음과 사랑의 추로 재시오니 비주류에게도 소망이 있고 가난한 자들에게도 빛이 비추나이다. 오 주님, 주님의 약속을 믿나이다. 이제 그 약속들을 이행하여 주사 다윗처럼 형통하게 하옵시고 솔로몬처럼 평안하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의 장부를 내놓는 자들에게 허락하신 복을 주시고 다윗처럼 승리하고 솔로몬처럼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사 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주의 신실하심을 마음껏 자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